오늘의 음식은 느타리 버섯 볶음입니다. 느타리 버섯, 쪽파, 그리고 양파, 청양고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치킨 스톡을 이용해서 볶을 겁니다. 그 통깨, 그리고 이제 이 치킨 스톡이 원래 이곳에 쓰는 게 아닌데 치킨 스톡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파기름, 후춧가루, 다진마늘, 참기름, 소금. 저거는 이제 아보카도 오일인데 남아있길래 써, 써버릴 겁니다. 이제 먼저 느타리 버섯을 먼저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느타리 버섯 요거 물기가 없게 하려면은 살짝 데쳐주시면 좋아요. 한번 데쳐주고 물기를 꾹 짜서 하면 좋은데, 저는 이제 이날 그냥 하죠. 뭐 그냥 해도 물이 나오긴 하는데 한번 데치는 것보다 물이 많이 나오겠죠, 당연히. 그러나 뭐 그 국물도 맛이 있어요. 일단 요 느타리 버섯을 적당히 먹기 좋은 크기로, 일단 밑에 밑둥치 부분은 시각적으로 보기 안 좋기 때문에 그냥 과감히 잘라 버리죠. 그러나 요것도 다 버섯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됩니다. 사실은 오히려 식감이 더 쫄깃쫄깃해요, 이 아랫부분이. 저는 이제 제가 먹을 것 같으면, 저만 먹을 것 같으면 뭐 저는 이제 저런 거 다 먹어 치우는데, 요즘 우리 엠지세대에 우리 아이들은 잘 안 먹거든요. 이왕이면은 그냥 뭐 버섯이 굉장히 쌉니다. 요즘 버섯이 너무너무 싼 것 같아요. 식재료 중에서 버섯만큼 싸고 좋은 재료가 없는 것 같아요. 느타리 버섯도 싸지만 표고버섯이나 새송이버섯 같은 경우 굉장히 저렴하죠. 어, 버섯 저렴하지만 식감도 좋고 맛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냥 살짝 씻어만 주면 되죠. 씻어서 물길 잘 빼야 돼요. 물길 안 빼면은 물이 한강수가 되겠죠. 이게 원래 채소를 볶으면은 물이 나오게 돼 있어요. 어, 이제 버섯이나 오징어 볶음 같은 거 할 때도 한번 살짝 데쳐서 하면은 물기가 많이 줄어든다고 하는데, 저는 여태까지 잘 데쳐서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느타리 버섯도 데치지 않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해서 먹어보고 다음 기회에 또다시 느타리 버섯 할 기회가 생기면은 그것을 한번 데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자, 이번에는 양파를 썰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무엇을 하느냐? 집에 덕순이를 가-, 키우다 같이 이제 반려견과 살다 보니까 개털이 많이 묻어있네요, 제 옷에. 그래서 그걸 제거를 하고 양파를 썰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이렇게 채를 썰어주면 돼요. 같은 결로 썰어주면 채, 채가 되는 거죠. 이렇게 썰어주죠. 양파 썰고, 다음에 이제 양파는 하나 또는 반 개 느타리 버섯의 양에 맞춰서 넣어주면 돼요. 또 매운 버섯, 이거는 지금 청양고추라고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데 매운 버섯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어쨌든 맵더라고요. 이거 네 개 정도 넣었는데 상당히 매콤합니다. 이렇게 씻어서 꼭지가 손으로 딱딱 떨어지는 게 싱싱한 거예요. 냉장고에 좀 오래 보관하면 저게 손으로 썰어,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청양고추 적당량. 이거 뭐 개수에 따라서 두 개를 넣으면 조금 덜 매콤해질 거고, 뭐 여섯 개를 넣으면 더 매워질 거고 그렇겠죠. 자, 청양고추를 많이 넣어줘야 돼요. 우리나라 음식은 청양고추가 들어가야지 맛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쪽파 적당량. 요게 이제 쪽파 대체용으로는 부추도 있고 실파도 있고, 또 파가 만약 쪽파나 대파나 뭐 파를 넣어도 됩니다. 정 뭐 쪽파나 부추 같은 게 없을 경우는 대파를 썰어 넣어도 되죠. 자, 쪽파 이 끝부분은 가감히 잘라버립니다. 노랗게 변, 낙엽이 진 부분이 있어갖고 잘라버리고, 크기는 이제 대충 버섯 크기만하게 잘라주죠. 버섯 길이만큼. 자, 이제 채소 준비는 다 끝났어요. 이제 요거를 순서대로 볶아주기만 하면 되죠. 요거 이제 옆에서는 밥이 되고 있고, 제가 이거 이제 볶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은박지 부분이 지금 이제 음식이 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저거 한 일주일이면은 이렇게 많이 튀어버려요. 음식을 많이 해 먹으면은. 어, 저는 이제 기름기 있는 음식을 많이 해 먹기 때문에 저게 금방금방 지저분해져요. 요거 이제 끝나고 동영상 촬영 끝나고 나중에 교체했습니다. 그 증거 사진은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파기름과, 파기름만 넣으면 좀 기름이 양이 부족할 것 같아서 일반 카놀라유와 올리브유를 섞었습니다.
이 기름이 식용유가 다 같은 기름이라 그래서 다 틀려요. 그 끓는 온도가 틀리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파기름만 넣는 게 아니고 다른 기름 같이 섞어 쓰는 이유죠. 그리고 이제 이곳에 다진 마늘을 넣고, 파기름과 다진 마늘의 조합이니까 벌써 이 기름 자체만 해도 어마어마한 맛이 나죠. 자, 이렇게 볶고 달달달달 볶아줍니다. 그리고 그곳에 양파를 넣어주죠. 양파를 넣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자, 후춧가루 좀 넣어주고요. 살짝 밑간을 해줄 거예요. 이곳에다가. 이 화면이 잘 혼자서 이게 촬영하면서 하다 보니까 각도가 잘 나오질 않네요. 이렇게 이제 뜨거운 물에, 요거는 이제 아보카도 오일인데 남아 있어서 빨리 써버리는 거죠. 너무 오래 놔두면은 또 못 먹고 버리게 되죠. 아보카도 오일도 넣어주면은 또, 또 다른 맛이 느껴집니다. 예, 이렇게 볶아주고 이곳에 이제 청양고추 넣어주죠. 청양고추 넣어주고 또 볶습니다. 이게 원래 센 불에 볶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제 불은 한계가 있어요. 자, 후춧가루 좀 더 넣어주고, 이곳에 그냥 소금만 조금 넣어도 맛있어요. 사실은. 기름이 파기름과 다진 마늘 기름 아니겠습니까? 이곳에 이제 느타리 버섯을 넣고, 뭐 오래 볶아줄 필요도 없어요. 거의 다 된 겁니다. 이곳에 아보카도 오일 조금 더 넣어주고, 그리고 치킨 스톡 또는 굴소스를 넣어주면은 오늘의 음식은 다 된 거예요. 자, 치킨 스톡 이거 굉장히 짭니다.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 안 돼요. 정말 조금 넣어주죠. 약 반 스푼? 일단 반 스푼도 넣어보시고 짜다 싶으면은 안 되니까 일단 조금씩 넣어가면서 간해 보셔야 돼요. 제가 처음에 치킨 스톡 사용할 때 아무 생각 없이 넣었다가 너무 짜서 고생했습니다. 벌써 이렇게만 해도 맛있어요. 그냥 치킨 스톡 굴소스만 넣어서 이렇게 해도 벌써 다 끝난 거죠.
만약 요거 싱겁다면 소금 조금 넣어주시면 돼요. 또는 다시다 조금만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감칠맛도 살아나고 매콤하고 맛있는 느타리 버섯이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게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